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알아볼 아이템은 이번에 새로 나온 경이 핸드 캐논인 Lumina입니다. Lumina는 새로이 생긴 병이 퀘스트를 진행하고 완료하면 얻을 수 있는 핸드 캐논인데, 일단 고유 특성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진은 손님이 달갑지 않은 모양이네요.
고귀한 탄약. 설명으로는 무기로 적처치 시 잔해가 남으며 비조준 사격이 아군을 추적하는 고귀한 탄약으로 바뀌며 탄창이 일부 채워진다 입니다. 그리고 다음 고유 특성은 하늘의 축복. 설명으로는 고귀한 탄약을 아군에게 사용하면 아군을 회복하고 자기와 아군 모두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라고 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이걸 따죠.
간단하게 설명하면 Lumina로 사살을 하게 되면 동그란 원형의 잔해가 남게 되는데 일정 거리에 있으면 자동으로 흡수가 됩니다. 이것을 흡수하게 되면 일부 탄이 재장전되며 버프 알림에 고귀한 탄약이 생기게 되고 총 5개의 탄약까지 세이브됩니다. 이것도 죽거나 다른 행성으로 간다거나 하는 경우가 아니면 계속 유지가 되며, 정조준을 하지 않고 쏘면 동그란 탄이 나가게 되는데 우리 편에게 맞추면 쏜 사람과 맞은 사람이 하늘의 축복이라는 10초의 버프를 얻게 되며 10초 동안 무기의 공격력이 증폭되게 됩니다. 재밌는 점은 정조준하지 않고 쏘는 동그란 하얀 탄은 벽에 닿으면 튕기는 효과가 있으며 근처의 아군에게 약간의 유도 성능을 가집니다. 이 탄에도 데미지가 있으며 적에 한정하여 관통의 효과를 가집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설명에는 아군 모두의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나와있지만 버프는 격발한 수호자와 버프를 받은 수호자 단 둘뿐이 받지 못합니다. 버프의 세기가 상당히 높으며 비록 1대1이지만 두 명의 수호자가 10초 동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점에서 PVE에서의 유용성은 말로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공격력 버프가 가능하며 위치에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버프를 줄 수 있다는 점도 상당히 메리트가 많습니다.
군주는 생명을 제물로 바쳐 의식을 진행하지. 전진할 방법을 찾지 못하면 퇴각하는 부끄러운 일은 아닐세.
여기서 버프에 관련된 실험을 해볼 텐데요. 따로 여러가지는 필요 없다고 보고 간단하게 워록의 데미지 버프와 중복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알겠지만 우리도 이 임무에 동의했어요.
일단 기본탄의 데미지와 고귀한 탄약의 데미지를 테스트합니다.
이 중에서 패를 뺄 사람은? 사령관님?
두 개를 테스트해 봅시다.
들리세요?
오늘도 타이탄의 골무트로 실험을 하였습니다. 일단 기본 탄약과 회복탄의 데미지 비교 실험입니다. 기본탄, 회복탄,
놈들이 저 아래에서 공허빛을 써서 뭔가를 소환하고 있어요.
빛의 샘과 하늘의 축복 데미지 버프 범위 비교입니다. 빛의 샘, 하늘의 축복, 기본탄과 회복탄의 데미지는 0.7 데미지 차이며 빛의 샘과는 35%로 동일한 데미지 버프 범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워록 버프와의 중첩 여부입니다. 따로 비교는 필요없고 영상을 잘 보시면 왼쪽 아래 버프 창에서 하늘의 축복 데미지 버프가 길잡이의 불빛, 빛의 샘, 그리고 강화균열을 발동하면 바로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버프와 아예 중첩이 안되며 데미지 중첩이 더 낮던 높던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느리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버프가 발동되면 다른 무기들도 동일하게 강화가 되며 다른 버프들과 마찬가지로 궁극기나 어빌리티들은 강화가 되지 않습니다. PVP 테스트입니다. 일반탄, 고귀한 탄약, 다음은 각종 무기 실험입니다. 위스퍼,
원하기만 하면 승리는.
칼. 마지막 테스트로는 관통 실험과 고귀한 탄약 원거리 데미지 감소 여부입니다.
30초 남았다.
정리하자면 버프는 20% 증가된 데미지이며 고귀한 탄약은 PVP 역시 관통이 가능하며 힐탄은 직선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하늘하늘 거리면서 좌우로 흔들리며 역시 원거리 데미지 감소는 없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사라지긴 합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무기를 파헤쳐 보았는데요. Lumina는 아군의 회복과 동시에 아군과 나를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아주 좋은 무기이며 시도 때도 없이 버프를 줄 수 있는 매우 훌륭한 장점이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회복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틈틈이 써준다면 아군도 살리고 화력도 늘어나는 그런 괜찮은 경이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 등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처음엔 9명의 분대로 내려왔는데 놈들에게 하나씩 당했죠. 마술사 하나가 제 친구의 빛을 흡수해서 어떤 수정체로 집어넣었어요.
이게 다 수호자요. 놈들이 수호자들을 추억하고 있어요. 저한테 생각이 있어요. 테이프를 쳐봐요.
여기 너무 위험해졌어요. 모두 그냥 돌아가세요.
기다려요. 가는 중이니까요. 방법이 있어요. 수정을 사용해서 본체를 공격하면 돼요.
안 돼요. 돌아가세요. 하지만 여기는 수정이 하나도 없어요. 다른 계획은 없나요? 됐어요. 그냥 그 계획대로 가죠.
하지만 수정이 없다면서요.
아직은요.